야, 치킨이 네. 진짜 맛있네. 노, 일단 튀김색이 노릇노릇해가지고 쇠기름. 튀길 때마다 쇠기름. 야, 진짜 소리부터. 와, 진짜로.
와. 아, 이 별미가 뭐냐? 이 양념 아니겠어, 이 양념.
비밀 소스, 시크릿 소스.
그러니까 비밀 소스. 어?
이거
와. 이게 최고야, 이게.
영업 비밀.
영업 비밀. 이걸 파야 되는데.
치킨에다가 먹어도 맛있어. 음, 진짜 맛있네. 또 여기 생각나는 건 또 생맥주 한 잔. 짠하고, 와.
한잔 해야지. 그리고 여기 중요한 거, 이게 직접 반상이 나온다는 거. 통닭 하나만 시켜도
아, 소리.